아틀란티카를 끝내면서 새로운 누갓겜 룰을 정했습니다. 자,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배돈의 누갓겜 알고리즘. 첫 번째, 게임이 재밌는가? 그렇지 않다? Yes. 그러면 계속해요. 만약에 재미가 없다? 챕터 투. 소통할 유저가 좀 있는가? 여기서 yes. 계속한다. 없다? No? 바로 삼 단계. 배빡이 같이 시작한 우리 배빡이들이 캐리를 해주는가? 좀 재미를 같이 해주는가? Yes. 계속한다. 근데 만약에 없다? 개같이 런할 겁니다. 앞으로 오늘 이 시점으로부터 아틀란티카를 런하면서 깨달았어요. 자, 그러면 갑시다. 오, 웅장해. 룬. 선택하신 서버는 상호간의 동의 없이 공격 가능한 서버입니다. 타 사용자의 공격 행위를 동의하지 않고 입장할 수 없습니다. 아, 뭐 뉴비 배려 이런 거 없냐? 슬레이어, 뱀파이어, 아우스터즈. 일단 아우스터즈는 법사고, 근데 사실 다크에덴의 메인 종족은 뱀파이어 아닌가? 형, 슬레가 존나 세. 뱀파이어 하다가 런친다. 아, 슬레이어 아침에 강하고 저녁이 되면 약해진다. 처음에 스킬이나 평타를 많이 쓸수록 능력치가 강해진다. 스킬을 많이 사용하면 숙련도가 높아진다. 무기에 따라 종류가 정해진다. 뱀파이어 레벨이 상승하면 강해진다. 슬레이어에 비해 많은 스탯을 찍을 수 없어 초반에 수월하다. 그렇다고 나중에 안 좋다는 건 아니고. 어? 안녕하세요 방장님. 다덴 뱀파랑 슬레 중 직업 추천 좀요.
배돈 우님 어서와요.
둘 다 아닌데.
아! 둘 다 아니라고요? 그럼 아오 할까요?
와따시 빠세. 배십이님 어서와요 모하모하.
아, 씨발 새끼야.
아이템 아이템.
아, 저 새끼 때문에 꺼야겠다. 아, 아니 개새끼야, 이러면 저분한테 민폐가 되잖아, 이 쓰레기 같은 새끼야. 아우, 시작부터 어지럽네. 어우, 그 장사를 핸드폰 번호 까고 하네 저기 사람들이. 어허, <laughs> 시작부터 저기 열두 시에 저 핸드폰 번호.
제 캐릭 여기 있네요. 생각보다 캐릭터 시점이 좀 아래에 있다. 보통 한 한 칸 정도 위에 있지 않나 여기보다? 초보자를 벗어나라. 강화 카오스 가디언, 강화 에스트로이더 삼십 개, 페로나 북쪽에 처치하세요. 아까 포탈 있던데 포탈로 갈 수 있으려나? 여기 있다. 북쪽 North N. 오씨. 오오오오 잘못 온 것 같은데? 아닌가? 이거 맞나? 아, 맞네. 아니 이거 이거 맞나? 아니 이게 맵이 이백구십 레벨 던전인데요? 아, 야 갇혔다. 아! 야 마을 귀환 비서. 어! 휴. 오이.
번개 모양 눌러서 스텝부터 찍으시죠, 형님.
번개 모양이 어딨는데요? 뭐야, 나 지금 쓸 수 있는 거야 이거 스킬? 스킬이 왜 이렇게 많아? 체력바 위에.
첫 번째 yes or no 판단하기에 아직 이릅니까?
야! 레벨! 나 지금 레벨 몇이야?
일라는데 크크.
나 레벨 일 아니야? 왜 보너스 스탯이 오백십사 개나 있죠? 왜 백오십일부터 시작이죠? 아니 씨발, 이 병신 같은 게임.
형님 다크에덴에서 비승직 구간을 없앤 겁니다. 백오십일이 그냥 레벨 일입니다. 키읔 갓겜.
그러니까 아니 그러면 이게 말이 안 되지. 왜 그런 식으로 해놓냐고. 뭐 뉴비는 아예 하지 말라는 소리 아이가. 그래 그래 나, 나, 난 도적할게. 올 민첩 간다. 일단 사냥하러 다시 가보자.
아니 그리고 스킬이 씨발 이렇게 많이 있는 게 말이 됩니까? 어떤 씨발 초보자가 여기 와서 이런 스킬을 다 씁니까? 이거 보고 이해하고. 그냥 이거 런할까 그냥?
징징 그냥 게임 꺼라.
왜? 너 뭐 다댄충이야? 아이 새끼야, 내 말 틀렸냐? 게임 시작하자마자 스킬 몇 개야? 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스킬이 오십 개다 이 새끼야. 캐릭터 생성하자마자 어? 레벨 백오십일에 스탯 뭐 찍어야 될지도 안 알려주고 씨발 처음 엔피씨 말 걸자마자 하는 말, 몬스터 육십 마리 잡고 오세요. 아니 조작법이라든지 뭐 스탯은 못 찍는지 공격은, 아니 씨발 병신 게임이지 뭐야 이게. 아 씨발 여론조사.
안녕하십니까. 여론조사 전문기관인 위너블 메시지입니다. 저희 회사 전화번호는 공이 육삼삼팔.
아니 뭐 씨발 유명한 게임이다 갓게임이다 어쩌고 저쩌고 해놓고 막상 들어오면 개병신 씹쓰레기 게임. 몹은 뭐 잡고 스킬은 뭐 오십 개밖에 없, 오십 개나 있고 뭘 써야 되는지 아무것도 모르겠습니다. 하, 진짜 씨발 게임 꼬라지 왜 이래. 아니 이건 붉은 보석보다 더한데요? 아니 몹 개체수가 이거 어디 그 프리서버 수준의 몹 복사인데요? 이거 막 이렇게 몰아가지고 막 광역기 빠바방 해서 잡으라는 소리 아이가 맞지? 고인물들. 근데 지금 뉴비한테 어떻게 이런 걸 바래. 자, 마을로 다들 집합. 마을 집합. 다들 해보니까 어떤가 후기. 이게 게임이냐? 좆같습니다. 잘 <laughs> 놀다 갑니다. 존나 불편하다. 일 렙부터 하게 해달라. 일, 런, 이 계속하자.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합시다.
<laughs> 자, 저희 우리 배빡이들도 참지 못했나 봅니다. 이 다크에덴은 추억은 추억으로 묻어두도록 합시다. 기존에 하는 사람들만 챙겨주기 위한 업데이트를 했나봐요. 네, 뉴비 입장에서는 그냥 병신게임입니다. 여러분 추억의 다크에덴, 지금은 그냥 개병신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바로 다음 노가게임 갑시다. <clears throat> 이천삼 년도에 나온 게임이네. 이것도 곧, 곧 이십 년입니다. 구랑카하고 일단 첫 번째 나오는 화면 부드러움. 다크에덴보다 열 배는 낫다. 이 게임은 퀘스트 한다고 렙업 안 시켜줍니다. 장비 안 줍니다. 오 좋아. 오 좋아. 야, 이거 갓게임이네 이거. 아니 우리는 왜 이런 갓게임을 모르고 있었죠? 야, 이거 어디서 났노? 뛰어라 뛰어라.
홈페이지 가서 만원씩 충전하래. 아, 우리 만원 정도는 쓸 수 있잖아.